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반도 유보라 팰리스에서도 가장 많은 평수를 구성하고 있는 사십칠 평 아파트를 설명을 드릴게요. 사십칠 평은요, 총 세대수가 A타입이 열아홉 세대, B타입이 칠십이 세대, C타입이 십구 세대로 총 합쳐가지고 백십 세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백구십구 세대 중에서 백십 개가 칠십, 사십칠 평이다. 그만큼 가장 많은 평수라고 보시면 되고요. 사십칠 평이다 보니까 전용이 백이십사 제곱미터예요. 한 삼십칠 평에서 삼십팔 평 사이거든요. 이 정도 규모의 크기를 엄청나게 크다 아니면 작다 그렇게 생각할 수 없는 상당히 넓은 구조입니다. 그렇다고 너무 넓다 이렇게 생각은 안 든다는 거죠. 방금 말씀드린 사십칠 평은 반도 유보라 팰리스의 대표적인 평형대인데요. 실거래가가 이천이십일 년 십칠억까지 매매가를 찍었습니다. 이십 층이죠. 지금 현재 거래소는 없지만 십육억, 십오억 오천, 십칠억 이 사이에서 매물들이 나오고 있는 거 보니 아직까지 크게 조정받지는 않은 인기 있는 아파트라는 거예요. 인기가 없으면 매매가가 여기서 폭락을 할 텐데 그렇지 않아요. 왜요? 여기를 갖고 있는 분들이 다른 곳으로 이사 갈 때가 그렇게 마땅치가 않다는 거예요. 지금 매매가 십오억, 십육억, 십칠억, 또 막상 다른 아파트 마포, 영등포, 목동, 여의도를 가기에도 상당히 부담되는 가격들이 많다 보니까 이 당산반도 유보라팰리스 사십칠 평 같은 경우는 인기가 많을 수밖에 없는, 그리고 가격대가 삼십이 평, 삼십삼 평하고 큰 차이가 없다는 게 지금 현재 사십칠 평이 갖고 있는 최대 장점입니다. 전세가는요, 지금 현재 십억, 구억 정도의 거래가 됐다가 최근에 오천에서 일억 정도 상승한 정도의 상승폭을 지금 그리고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구조 자체가 거실, 침실 앞에 두 개 있고, 그러니까 쓰리베이 구조로 돼 있거든요. 약간의 좀 판상형이 아닌 그런 주상복합식의 약간 그런 느낌을 줄 수 있는 그런 아파트인데요. 이 아파트의 특징이 뭐냐면 사십칠 평의 특징이 주방과 거실이 연결돼 있어가지고 오, 오히려 그 공간 자체가 굉장히 넓은 운동장 같은 그런 느낌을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저는 사십칠 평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합니다. 제 취향이에요. 근데 그거는 사십팔 평하고 사십칠 평은 구조가 완전히 다릅니다. 반도유보라 팰리스는요. 사십칠하고 사십팔은 각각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그래서 이거는 호불호가 갈리기 때문에 어떤 평형대가 좋다 이런 말씀을 제가 드리기는 좀 어려운데, 사십칠 평은 일단요, 백일 동, 백이 동, 백삼 동, 백육 동 가장 많은 동에 형성이 돼 있다는 거.
그리고 모두 평형이 남향입니다. 매우 중요하죠. 그렇기 때문에 햇빛이 안 들거나 이런 거에 걱정하시는 거는 절대 없습니다. 그거는 제가 확신시켜 드릴 수 있어요. 오늘은 반도유보라팰리스 대표 평형인 사십칠 평을 설명드렸는데요. 이 사십칠 평은 가장 많으면서도 가장 인기가 많은 그런 평형대입니다. 삼십이 평이 작다. 나는 사십칠 평 정도는 살아야 되겠다. 근데 실내가 너무 오래된 거 싫다. 바로 반도유보라팰리스 하세요. 저희 반도유보라 부동산에서 전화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